오늘은 강원도 동생 있는, 오케이, 그래, 오후 4시, 그래.
오후 4시입니다.
이런 데에 가물치가 있을 거야. 야, 이런 필드가 좋지. 아이고.
이거 안에는 없겠죠?
있을 수도 있어.
아, 진짜요?
어. 무조건 없다고 할 수 없어. 어. 아.
드디어 잡았어. 와, 대박. 와, 와, 흥분이 대박.
아.
오, 존나 커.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안 커.
가물치죠?
어.
와!
들어 뽕.
미쳤다, 미쳤다. 오이씨.
들어 뽕. 아.
오. 오.
나오나 잘. 오케이. 잡아 먹으면 안 돼. 다 풀어줘야 돼. 잘 닦아서 풀어줘야 되는데 내가 만지질 못하니까. 잘 가. 안녕.